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북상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냥코대전쟁 해볼 건데, 여러분 제가 요즘에 냥코를 올리는데 곧 다른 게임도 할 겁니다. 걱정 마십시오. 일단은 제가 업적을 보여드릴게요. 레어 티켓 열한 장 모았고 보물을 모았어요. 그 다음에 고양이 플라워라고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이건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그 얻는 방법 얻었습니다, 이거. 그래서 오늘 할 것은 바로 글리코사민 사막의 여기 레전드 스토리 삼 장입니다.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여러분 제가 이거 두 개는 연습으로 깼거든요. 이거 두 개 적대 한번 보시고 여러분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이런 게 나오구나, 뭐 이런 게 나오구나. 제가 제목에다가 잘 나오는 이제 공략 뭐 이런 거 적어 놓을게요. 네, 이소플라본 동굴. 자, 여기서는 누구 나오는지 몰라요. 저는 일단 처음부터 고릴라가 나오네. 우가가 나오네. 우가. 여기 딱 봐도 뭔가 동굴처럼 생겼죠, 근데. 오, 동굴. 뭐야, 엄청 약하네. 고방으로도 죽네. 엄청 약하네. 돈벌이네, 돈벌이. 뭐 멍멍보다 약하냐, 너는? 그건 좀 심한가? 자, 일단 무티를 한번 뽑아줄게요, 이번에는. 어, 뭐야, 푸들? 푸들이 나왔네요. 푸들 제가 상대해봤거든요. 그 저 캐릭터 보면서 푸들. 또 푸들은 또 무트가 잘 잡지. 너의 위력을 보여줘. 헛방 치면 날라간다. 오! 적중. 어, 뭐야, 또 나와? 무한으로 나와, 이거? 아, 이러면 장기간 컨텐츠인데. 야, 너가 좀 잡아봐. 오, 화이트 레빗도 강하고, 뭐 메카소녀지는 그렇게 모르겠어요. 강한지 안 강한지. 레벨업 좀 해주고. 이러면 깨, 어, 깼다. 자, 여러분 이거 참고하시고. 카테킨 구릉. 여기선 또 뭐가 나올까? 이제 궁금하다. 일단 처음부터 미래편, 아, 세계편 일 장 나왔고요. 세계판 일 장 필수 조합. 오! 이 세 명의 말이. 근데 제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다요. 생겼다요? 흥. 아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해결책을 남겨주십시오. 카테킨 구릉에는 뭔가 뭔가 강한 애들이 나올 것 같단 말이지. 그래서 일단 강한 애들 나올 때까지 좀 해볼게요. 자, 처음에 약 나오고 지금은 이렇게 엄청 약, 약, 약조로 나왔습니다. 와우, 이게 끝이야 또? 그리고 제가 도감을 봤는데 뭐 마지막 보스가 핫도그? 그거래요. 아우, 아우, 아파. 어우, 간지러워. 그래서 지금 다섯 번째잖아요? 통솔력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일단 해보죠. 리코펜의 노을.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이 칠월 이십삼일이거든요. 맞냐? 맞냐 아니냐? 어, 이십삼일 화요일인데 어, 이게 이십칠일인가? 그때부터 광란이 막 세 개씩 나온대요. 제가 그때를 노려서 한번 광란을 깨보겠습니다. 일단 처음에는 가장 쉬운 당연히 광란의 고양이 광림으로 가고, 그 다음에 탱크, 뭐 배틀 이런 걸로 가야죠. 광란을 얻어서 이, 제가 그거를 고방으로 좀 쓸게요. 제가 고방이 지금 너무 없어서 꼬맹이라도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꼬맹이도 안 나와요. 럭키 뽑기가 없어서. 일단 이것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현재 빠옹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뭐 고릴라, 뭐 펭귄, 하마, 양 뭐 이런 거 나왔어요. 아, 양은 안 나왔고 하마양. 일단 지금 빠옹이가 상당히 생각보다 강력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메카소녀 진. 근데 메카소녀 진, 뭐 메카소녀 진 좋은 것 같은데 여러분이 별로 안 좋대요. 하필 메카소녀 진 이렇게 댓글에 남겨주신 분이 있었는데 이름은 익명으로 하겠습니다.
네, 뭐 그거 메카소녀 진이 안 좋은가 해가지고 제가 데드킬로 메카소녀 진은 이렇게 보냈거든요. 답장이 없어요. 네. 자, 그 다음에 프로폴리스 연못. 오케이, 프로폴리스 연못 가죠. 아우, 통솔력 부족하다. 아, 귀찮다. 모으기. 일단 요것도 해볼게요. 여러분, 여기서 스승이 나왔어요. 어, 이거 망했다. 잠깐만요. 일단 무트 뽑고 스승은 무트로 제압해야 되는데, 어, 이거 갑자기 스승이 나오네. 야, 하이트, 너가 좀 해봐. 일단 계속 나오고 있긴 하거든요, 펭귄이. 이게 돈벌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계속 죽이고 있는데, 아, 빨리 스승. 아이씨, 무트 공격해야 되는데 또 헛방 나간단 말이야. 그러면 아, 망했다. 헛방인 것 같은데 이거. 나 죽였습니다. 끝이네요. 뭐야, 아, 어려운 줄 알았는데. 아닌, 한, 아닌데 더 나오네. 오케이. 푸들이가 계속 나오네요. 아, 넌 헛방이구나. 역시나. 어. 넌 무슨 공격을 이십 초에 한 번씩 하면서 헛방을 내니? 자, 일단 깼고요. 이것도. 아, 너무 쉽다가 아니라 이제 별로 안 쉬워요. 그래서 좀 이제 슬슬 기캐로는 못 낄 것 같고 한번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기본 캐릭터? 좋아. 제가 이거를 세 빼고 다 넣었잖아요. 여기다가 이거 아마고랑 이거랑 음. 일단 이걸로 한번 해볼까? 아니다. 기본 캐 아니야. 잠깐만, 너 띄어쓰기 해야지. 오케이. 기본으로는 안 해요. 여기 제가 이름을 적어놨거든요. 슬롯몇에. 강캐로 계속 해보고 펩타이드 서론 이거까지만 딱 할 수 있겠네. 아, 하나 남은 것 같던데. 뭐지? 하나 남은 것 같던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그럼 광고를 보고 마지막까지 보여드릴게요.
펩타이드 설원. 뭔가 펩시, 펩시가 먹고 싶다. 음. 펩, 펩시, 콜라. 자, 일단은 돼지랑 메탈 하마양이 나오고, 이, 이 사람 쫄라맨 세 명 놈놈놈이라는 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깨주고, 너무 쉽다. 제가 이것까지만 딱 깰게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제가 그거 남은 거 하나를 공략으로 제가 만들어 놓고 다음 영상에서 그거랑 사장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럼 이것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다 같이 보여드리죠. 이거는 엄청 쉬울 것 같네요. 쉬울 것 같... 그, 욕하는 거 아닙니다. 쉬울 것 같네요. 대포 하나 써주고, 대포 써도 뭐 미동도 없네. 자, 깰 것 같은데 이것도? 빨속만 나오네 이번에는. 쉽다 이것도. 어려운 건 아니네요. 그래도 다행이다. 무트에 한 방을. 아, 또 호빵. 아, 진짜 무슨 맨날 호빵이야. 한번 시원하게 깔끔하게 딱 해줘야지. 유튜브각을 모르구만. 자, 일단 이거는 제가 다음 시간에 해볼게요. 지금 이거 받아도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건 다음 시간에 해보고, 이거랑 나 헤엄치는 고양이 이거 나중에 짜란 하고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북전여러분들 북바 많이 모아올게요.